오늘은 시청자 합작한 거 있잖아요. 같이 볼 거예요. 자, 쭉. 와, 첫 바부터 댕루담루님. 뭐야, 베타! 헐! 오, 와, 다 너무 이쁘다. 세상에. 그리고 뭔가 덩어리 표현도 더 좋아진 것 같으신데? 오, 신기하게 생겼다. 앵무조개! 아, 앵무조개. 앵무조개 알죠? 자, 이 그림이, 오, 표현 잘했다. 와, 이런 문양 같은 거를 지금 옷깃에서 이렇게 표현해주고, 눈도 그냥 범상치 않아. 눈 아래로 뭔가 찍 하나 내렸어요. 아, 이걸 표현했구나. 그리고 뭔가 갑옷 같은 거 쓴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덩어리 느낌도 너무 잘 잡으셨죠? 우와! 발광 플랑크톤. 이 아이들이 이렇게, 오! 와, 이거 좋다. 아이디어 좋네. 그리고 너무 잘 살렸다. 이게 살짝, 그리고 눕힌 게 이런 식으로 수면을 이렇게 철푸덕 이렇게 돼 있는 거라서 뭔가 딱 이렇게 있다가 안녕? 막 이럴 것 같아. 존잘 미소년이. <laughs> 복어 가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투구 디자인 너무 멋지게 잘했는데요? 복어 이렇게 <laughs> 써있는 것도 되게 간지난다. 잘하셨어요. 흑진주, 와, 포스 장난 아니다. 와, 해류 특유의 이 무지갯빛 그 느낌이 매력있다고 생각하셔서 이걸 이런 식으로 살리셨어요. 생각도 못했다. 너무 잘 살려주셨는데요? 세상에 완전 훌륭합니다. 팔이 너무 신비롭다. 투명해서 심장까지 이렇게 보이는 거 너무 잘하셨죠? 렌시피쉬, 아! 와, 몬스터처럼 생겼어. 이 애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셨어요. 알비노 흑등고래인가? 오, 진짜 왠지 이럴 것 같아. 이제 알비노 흑등고래를 찾으면은 아라리님의 그림이 떠오를 것 같은데요? 빨간 눈이 너무 매력적이다. 그쵸? 이런 물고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와, 느낌 있다. 이것도 안이 다 투명하게 보이는 거 플러스 이런 붉은색을 조명으로 표현했어요. 명암으로 표현했죠. 너무 좋아요. 와, 원하님. <gasps> 이 상황은 거의 뭐 죽여줘 이러면서 그냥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 여기서 이런 느낌을 주근깨로 표현해 주셨어요. 너무 이쁘게 잘 그렸어요. 포즈도 어려운 포즈인데 되게 자연스럽고 손 너무 이쁘다. 와, 미쳤다. 발광 느낌 너무 좋다. 이게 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물속에서 하늘거리는 느낌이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분위기 포스 같은 것도 너무 좋고 발광 느낌도 너무 좋고요. 뭔가 바닷속 심해라는 느낌도 되게 잘 살아있어. 전체적으로 이 이미지가 되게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하누리님 내가 본 것 중에서 제일 잘한 것 같은데? 캐릭터성도 너무 좋고 이런 오묘한 느낌도 너무 잘 섞어주셨고 좋네요. 바닷속에 살고 있는 캐릭터 같아. 눈이 되게 매력있다. 이 만다린 피쉬의 매력적인 문양을 되게 디자인으로 이쁘게 잘 표현하셨어요. 와우링님, 아, 거북이 안 봐도 알겠다. 구름 같은 거 너무 이쁘다.
문양 같은 거에서도 거북이 문양이랑 진짜 한국적인 느낌이 너무 매력적으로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이것도. 이거 낚싯줄 같은 거 아니야? 베타를 꿰어내기 위한? 이 베타를 이런 식으로 너무 멋있죠. 와, 준미님. <gasps> 이게 이빨인가요? 이걸로 먹는 거야? 마냥 귀여운 애가 아니었잖아. 이 안쪽이 이렇게 비치는 거를 인간으로 표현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혈관으로 이렇게 다 퍼져나가는 피가 보여지고 주름이랑 얼굴 느낌도 너무 좋고요. 이거 봐, 이마가 갈라졌어요. 여기가 이제 열리는 부분인가 봐. 그런 거 같아. 그쵸? 해마 갑옷 디테일이랑 와, 엄청 화려하고 간지난다. 진짜 말을 타고 있는 기사를 그려주셨어요. 갑옷 디자인이 너무너무 멋있는데요? 나중에 참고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괜찮은데요? 알비노 흑등고래. 저는 삼배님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크다는 거를 표현하는 게 대상만 있으면 이게 큰지 잘 몰라요. 근데 삼배님은 거기에 인간을 넣어서 캐릭터가 얼마나 큰지를 잘 표현했어요. 표정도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는 되게 해탈한 그런 느낌? 완전 지적 생물의 최고봉 같은 느낌? 그런 자연의 웅장함? 그런 느낌이 너무 잘 살아있어. 베일 쓴 느낌의 해파리 너무 매력있다. 얼굴 느낌도 너무 좋고 꺾이는 느낌이나 와, 완전 디테일 같은 것도 너무 좋고 세상에. 근데 흰색도 사실 표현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밝은 색 안에서 계속 덩어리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되게 흰색의 느낌도 잘 살리면서 되게 주름이나 덩어리 표현도 너무 잘했어. 별셔틀님 캐릭터 디자인을 또 해주셨네. 문어랑 해골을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laughs> 만들어주셨어요. 어떻게 이런 게 이렇게 뚝딱 나와요? 디자인 맛집이야. 우와! 뭐야? 공부용 그림이라고요? 이게? 너무 잘하잖아 이거. 이게 무슨, 이게 유튜브 합작 퀄리티 말이 되나요 <laughs> 여러분들? 다 어딘가에 작가를 하고 계셔야 할 것 같은. 오, 누보님도 이번 그림 너무 좋은데? 다. 아니면 여러분들 뭐 저 몰래 무슨 약 드시는 거 있으세요? <laughs> 왜 이래 다들. 초롱아기를 이렇게 잘하셨고요. 아, 이거 뭐였지? 솔베간팽이구나. 얘가 엄청난 독이 있어요. 얘를 이런 식으로. 오, 멋있다. 캐릭 느낌도 너무 좋고 날치 머리 이렇게 일렁이는 느낌도 너무 좋네요. 옷 소매 긴 거를 날치의 날개처럼 표현했어요. 너무 좋죠? 와, 왔다. 너무 이뻐. 아, 개복치가 <laughs> 얘가 이렇게 됐어. <laughs> 바다 일렁이는 느낌도 너무 좋고요. 힘에 사는 대구장어. 옷주름 느낌, 요새 옷주름 다들 왜 이렇게 잘하지? 아, 이게 뭔가 진짜 안에 있는 뼈가 보이는 게 살짝 옷주름 느낌도 나요. 표현을 너무 잘했네. 이게 포인트네. 느낌 대박이죠? 와, 여기 근육 표현 봐.
이 부분 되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저도 애먹었었던 부분인데 이 부분 너무 잘해주셨다. 말미잘과 흰동가리, 쉽게 말해서 니모고요. 얘는 말미잘. 니모와 말미잘은 한 몸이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로 표현했어요. 그 귀여운 아이들이 이렇게 로맨틱하게 바뀌네. 소담님도 해파리, 오, 이 머리 따은 걸로 해파리의 수를 표현해주셨죠. 와, 이거 꼬맨 것도 경로? 또 얼굴 굴곡이랑 그런 거에 맞춰서 너무 매력있게 잘해서 포즈도 그렇고 뭔가 고개 이렇게 까딱거리면서 하는 느낌도 그렇고 너무 멋진데요? 모비딕님 엄청 신비한 느낌. 아, 얘구나. 다들 일반적인 거를 <laughs> 그리지 않네. 여기 이 발광체의 느낌을 표현을 너무 이쁘게 잘해주셨어요. 아, 얘를? 오, 이렇게 완전 이 형광빛 도는 푸른색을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완전 위험한 여자, 인류를 파멸로 몰고 올 것 같은 그런 캐릭터. 와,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살짝 공기방울 같은 느낌으로 여기 튜브 같은 거 다는 거 있잖아요, 어린아이들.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얘는 아, 피카츄 같네 진짜. 바닷속에서 햇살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청량한 느낌을 너무 표현 잘하셨죠? 성게를 의인화 해봤습니다. <laughs> 뾰족뾰족한 느낌 되게 잘 살렸네요. 컬의 그런 느낌으로 성게랑 되게 어울리는 캐릭터죠. 손 표현도 너무 잘했어. 손 이렇게 마이크 잡고 있는 것도. 이분도 뭔가 그림 느낌 있다. 아, 민물뱀을 그렸었는데 바다뱀으로 의인화했구나. 좋아요. 타로밀크티님은 해마, 아, 나뭇잎 해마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아, 대박 참들 이렇게 쭉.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잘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꼭바 다들 안녕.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